어, 네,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드르 구서브에서 지금 전사 중에 전사, 아, 전사를 플레이를 하시고 있으시고요. 버서커, 어, 이전에도 한두 차례 맡기셔가지고 영웅이 또 어느 정도 장판이 깔리신 상태라서 충분히 전설 도전가, 어, 그리고 이왕이면 나머지 싹 다 장판 깔아버리고 뽑기에서 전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오늘 원래 계획된 분 중에 마지막 분이고요. 총 합쳐서 삼백삼십만 다이아를 해가지고 지금 자연산 전설이 안 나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 깡패님, 음, 본주님한테 아, 또 자연산 전설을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보시고 판단하실라나? 오늘 아, 좋습니다. 느낌 처음부터 좋네요. 아, 막피가 너무 많아요. 음. 어, 시작부터 눈이 그냥 팔짝 뜨면 너무 좋거든요. 그러면 바로 탈 거 가서 바로 탈 거 전설 도전갑니다. 와, 본주님 느낌 있는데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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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랭커라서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전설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디펜더 워리어 하시는 분들이 또 고생을 많이 하시니까 꼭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이분 전설 꼭 나와야 함. 전설이 나와도 힘든 그런 캐릭터예요. 그 여러분들 아시죠? 신화를 뽑으신 분이 전설 영웅한테 지셨나? 전설한테 지셨나? 영웅한테 지셨나? 그래서 화가 많이 나셔가지고 음, 접으신 사례가 있습니다. 코니님 세나 접었다며요. 근데 어떻게 하세요? 툭? 황금색 좀 나와줘야 됩니다.
왜 우리 디펜더는 이후.
<laughs> 우리 디펜더는. 아, 근데 그 스케일북이 떨어질 확률을 좀 높였다고 하니까 이제 음, 패치가 좀 풀리지 않을까요? 최소한 연출 안 보기로 그거는 어, 본주님이 요청하실 때 하는 거고, 아까 전에는 이백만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정도 보시는 게 나온 거거든요.
저, 저랑 같이 하시지. <laughs> 어. 아, 우리 창열님, 어. 왜 조용히 있으셨습니까? 아, 나 분명히 그 푸사 이름도 그러시고. 예, 좋습니다. 제발! 전설! 번쩍! 아씨. 나와줘야 됩니다. 어, 푸사도 또 백 사람이 모여도 한 도둑을 못 막는다고 하잖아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막피로 돌입하잖아. 그리고 일 인이나 소수로 이제 상대랑 싸우잖아요. 해볼만 해요. 왜냐하면 돌려놓고 그냥 부캐리 그 정예던전 돌리면 돼요. 그래도 하루 다가. 아, 지민님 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냥 부캐릭 정예던전만 다 돌려도 하루에 열다섯 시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막 피하고 싶은 대로 쓱 들어가서 죽이고 정예던전 돌다가 죽이고 이렇게 하면 막을 수가 쉽지는 않죠. 황금색, 붉은색으로 좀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아, 어제 도전하셨던 분들, 분 신화 도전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좀 아쉽게 전설을 좀 적게 뽑아가지고 이백오십만에 세 개밖에 못 뽑아서 장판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 붉은 이거 약간 사고 칠 것 같은데 이게 전설이 떠도 다른 직업한테 이긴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지금. 근데 한성금 진짜 좋아하신다. 아, 지금 막피가 있으시다고 하네요. 음. 우리 본주님에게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와, 근데 여러분들 삼백삼십만이에요. 말이 삼백삼십만 다이아지 돈으로 따지면 오천만 원인데. 와, 무섭네요, 무서워. 음. 이만큼 빡셉니다. 제발 여기서 눈 떠주세요. 안 그래도 힘들게 하시는 월이 아니겠습니까? 음, 연예인분 또 오딘 하실 수도 있겠죠. 조용히 하시겠지. 툭? 바쁘셔가지고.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번쩍! 와!
본주님, 제가 뽑아드린다고 했죠. 제가 리니지 투엠에서 어, 은혜 받았던 어, 혈원으로서 너무 잘해주셨던 은혜를 갚은 것 같습니다. 합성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도 어, 전설급으로 잘 나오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가시죠. 어, 너무 좋네요. 우리 본주님에게 영웅장판 최소한 다섯 개다. 가자! 그렇지. 어, 우선은 한 개. 최소 다섯 개 봅니다. 최소한 다섯 개 보고요. 예, 뒷곡 까시고 있으십니까? 육, 육, 육성을 듣고 싶어. 두 번째 갑니다. 그렇지. 평, 평탄을 해야죠. 어, 평탄을 해야죠. 두 번째 갔고요. 베르세르크 항상 이거 볼 때마다 베르세르크 느낌이 난다. 세 번째 갑니다. 와우, 좋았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펠리를 제가 뽑아드렸기 때문에 중복이거든요. 그래서 뭐 전설을 도전하실지 아니면 어, 장판을 까실지 본주님의 선택으로. 아, 다이아는 많이 남아있습니다. 탈 거 가도 좋고요. 특! 아씨. <laughs> 세 개면 나쁘지 않아. 어, 세 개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만 아, 네 개 중에 아까 여러분들 보셨죠? 네 개 중에 몇 개 터지는가? 특. 여기서 아까 전에 두 개 터졌습니다. 갑니다! 아이구야. <laughs> 어, 네, 해서 바로 우리 본주님에게 마지막 붉은색. 남자는 뭐다? 마무리가 좋아야 된다. 특. 네. 어, 요렇게 해서 본주님 지금 이십육만 다이아에서 영웅 다섯 개, 영웅 다섯 개를 오만 다이아당 한 개. 알겠습니다. 어, 우리 본주님 선택하셨습니다. 버서커를 가고 싶어 하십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이겁니다. 축복보다 더 원하는 거는 이거예요. 제발 용맹의 스림, 용맹의 스림 보여주세요. 어, 용맹의 스림으로 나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최고예요. 음, 어차피 어, 워리어를 한다는 거는 쟁을 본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최고입니다. 이거보다 저는 이게 좋다고 봐요. 제발, 제발 용맹의 스림 갑시다. 스림 가자! 제발 용맹의 스림으로! 용맹의 스림! 제발 번! 어, 버서커긴 한데 생긴 게 용맹, 용맹 같은 용맹이긴 한데 너는 몇 티어니? 멋있기는 지좀 멋있는데 어... 몇 티어니? 하하, 네, 한 단계 낮아졌습니다. 어, 한 단계 낮아졌고 아, 나오긴 했어요. 알겠습니다. 어, 본주님 뭐 결정하셨네요.
남자는 못 먹어도 고. 남자는 못 먹어도 고라고 하십니다. 우리 본주님에게 버서커 일 티어 용맹, 용맹이 나왔습니다. 용맹이 스림만 나오면 돼요. 제발, 제발, 제발 버서커로, 버서커 일 티어를 주세요. 번쩍! 번! 수호의 시바시스. 어, 시바시스. 하... 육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가보자고 하시네요. 사만입니다. 한 번 돌릴 때 오십만 원이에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용맹의 스림. 제발 사만 다이아. 갑시다! 제발요! 자연사, 우리 자연산 전사 너무 이뻐요. 버서커로 번쩍! 수호의 드라우그, 너 방패 있는 거 보니까 우리 본주님의 결단, 제발 원하시는 버서커 나오면 좋겠습니다. 피브이피 일 티어 용맹의 스림, 제발 갑니다. 손 떨립니다. 두 번 남았어요. 버서커로 주셔야 됩니다. 제발 갑시다. 제발요, 버서커로 일 티어로 나와주세요. 번쩍! 오! 오! 아, 여러분들 이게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이게 남의 손 아니겠습니까? 이게 신화 아바타보다 피브이피가 더 좋은 겁니다. 이게 피브이피에서만큼은 신화 아바타보다 더 <laughs> 본주님 나 죽는다고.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증가하고 지금 막피 워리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서열 정리 들어가야죠. 어, 해서 장착하겠습니다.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오줌 찔찔 아, 쌀 겁니다. <laughs> 어, 전설 돌려야죠. 돌렸습니다. 어, 막피가 있고 그게 워리어라고 합니다. 네, 어, 사천 명을 잡고 다니는 버서커가 있네요. 똑같은 버서커네요. 이렇게 해서 서열 정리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서열 정리 되시면 어, 톡 주세요. 아, 너무 기분 좋은 아, 뽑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저, 저기요. 땡겨오시면 좋습니다. 밀당을 해야 하면서 데미지 받아주는 것도 하나의 역할 수행이에요. 괜찮습니다.
한 방에 가시고요. 오세요. 아, 오시고요. 음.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몸빵 하겠습니다. 아, 피브이피 데미지가 족밥 아니죠. 어, 가세요, 가세요. 뒤로 가세요. 어, 못 죽입니다. 못 죽여요. 피브이피 전설이 괜히 전설이 아니에요. 땡겨오시고, 어, 찍히시고요. 어, 피브이피 전설이 이게 십 퍼센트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미, 진짜 미친 성능입니다. 가시고요. 어, 한 분 남았습니까? 사슬로 죽, 어, 죽는 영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오시고요. 음. 네, 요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즐겁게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그 감동을 다시 한번 맛볼 수 있게 저를 보시고 온 저희 혈원분이십니다. 혈타를 하시고 저를 무한 피케이를 하셔도 됩니다. 만약 실패하게 되면. 하지만 즐겁게 게임할 수 있게 지금 성공시켜 드리겠습니다. 아까 한 분께서 베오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 눈에도 현재 베오라가 보여요. 오늘따라 이 보라빛이 너무 용용한 게 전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무려 이십육만 다이아치 마지막 전설 도전입니다. 제발 가죠, 제발 제발 부탁드릴게요. 배우 와! 뭐 나온 거 아니야? 와! 맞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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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들 세 번 만에 전설 뽑으면 저도 합니다. 그죠? 뭐야? 아이고야, 내가 필요한 거 나왔네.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거는 절대 선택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게 나왔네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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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위대한 아버지,
와!
이 대륙을 다스릴 황제는 나 하나뿐.
끝났습니다. 프린세사 끝났습니다.